네, 자, 이번엔 독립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독립사건, 종속사건 배웠었죠. 네. 자, 어떨 때 독립이냐라면, 자, 독립사건은 A사건과 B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을 그냥 곱한 거랑 같을 때 이 사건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독립적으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명제를 보면 좀 더 의미가 더 명확해지는데요. A와 B 사건이 동시에 일어난, 둘 다 일어날 확률을 보면 원래는 A라는 베이즈 정리에 의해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 그 조건을 가지고 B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 곱하는 게 사실 둘 다 일어나는 거죠. 그죠? A가 일어났고 그리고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B가 일어났을 때, 그죠? 근데 이게 위에 정의에 따라서 이 조건부 확률이 그냥 B랑 같다라는 얘기니까 실제로 B가 일어날 확률이나 A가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그 조건이 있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이나 같다는 거죠. 이 말은 이 A라는 조건이 B라는 사건이 일어났는데 아무런 하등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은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독립사건이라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 곱하기니까 실수의 교환 법칙에 의해서 보면 B라는 사건이 일어났고 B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걸 가정하에 A가 일어날 확률이 지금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죠. 자, 그러면 이거로부터 이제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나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이랑 같다는 얘기는 B가 일어나고 말고가 상관없이 A라는 사건은 그냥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B라는 사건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가 A라는 사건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네, 그런 경우에 이제 A와 B 사건은 서로 독립사건이다라는 겁니다. 네, 전혀 무관한. 자, 이게 독립사건이고 이렇게 이제 전혀 무관하지 않고 서로 영향을 미치는 게 종속사건인 거죠. 일반적으로는 종속사건이 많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예. 자, 그리고 약간 저희 고등학교 때 헷갈렸던 게 독립사건과 배반사건이 있었죠. 배반과 독립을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배반사건은 A사건과 B사건이 0이면 동시에 일어난지, 그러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란 얘기고, 따라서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0인 경우가 배반 사건이거든요. 그죠? 배반 사건의 여기 정의고, 독립사건은 실제로 서로 영향을 미치냐 안 미치냐라는 겁니다. 자, 이거 두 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9.3.3 보면 A와 B가 서로 이 배반 사건이네요. 그죠? 그리고 A가 일어날 확률이 0은 아닙니다. 그리고 B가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니면, 예, 그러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절대 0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가정으로부터 증명을 해보면, 가정으로부터 둘 다 일어날 확률이 공집합이란 얘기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확률이 0입니다. 그쵸? 그런데 위에 또 가정에 따라서 두 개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이 친구도 0이 아닙니다. 그죠? 한쪽은 0이라고 하고 좌변은, 오른쪽은 0이 아니라고 하니까 네, 그냥 따라서 좌변은 0이라고 하고 우변은 0이 아니라고 하니까 아닌 거죠. 네, 간단하게. 자, 이 말은 배반 사건이면 이 독립사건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배반 사건이면 독립사건이 아니다. 물론 이제 여기 A 사건이 만약에 일어날 확률이 0이다 라고 한다면, 그죠? 둘 중에 A 사건이건 B 사건이건 일어날 확률이 둘 중에 하나라도 0이라고 한다면, 예, 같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예, 두 사건 다 일어날 확률이 0이 아니라고 한다면, 예, 이 배반 사건은 절대로 독립사건이 될 수 없겠죠. 그죠? 네, 다음 예제 9.9.4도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A와 B가 독립사건이면, 그러니까 B라는 사건이 A라는 사건과 무관하게, 예, 일어날 확률이, 예, 무관하게 일어난다 한다면 그 B라는 사건은 A의 여사건과도 무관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A와 전혀 무관하니까 A가 일어나던 일어나지 않던 B라는 확률은 항상 동일하다라는 게, 예, 여기 독립사건의 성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시면, B와 A의 여사건이 독립이다라는 거는 뭘 보여주려고 한다면 요거 되죠. 그러니까 A의 여사건이 일어날 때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A의 여사건이랑 무관하게 그냥 B가 일어날 확률과 같다라는 걸 보여주면, 예, 이 두 친구가 독립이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요게 어떻게 되는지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요 뒤쪽에 있는 게 표본 공간으로 축소, 여기로 표본 공간이 축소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예, 분자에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B와 이 친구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사건의 확률에 따라서 A가 1 빼기 이렇게 되는 거고, 예, 요 부분은, 자, 분자는 지금 B에서, 예, B에서 B 교집합 A를 빼버리면 되는 거죠. 그쵸? 이 자체가 B 차집합 A잖아요. 그죠? B 차집합 A니까 B에서 교집합을 빼면 B 차집합 A랑 같겠죠. 예. 요거를 가지고 이제 A와 B가 독립이죠. 그죠? A와 B가 독립이면 A 교집합 B는 이게 A와 B가 독립사건일 때 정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 친구는 B와 이렇게 된다. 예. 왜냐하면 A와 B가 독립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분자를 좀 정리를 하면 B로 묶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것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A 여사건이 일어나든 말든 상관없이 B의 확률은 항상 똑같다는 겁니다. 이 말이 B라는 사건과 A 여사건은 서로 독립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는 A가 일어나건 안 일어나건 무관하게, 예, B가 일어날 확률은 항상 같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